네, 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자, 월요일장입니다. 과연 오늘 우리나라 반도체 종목들은 주말 사이에 있었던 미증시 움직임 그리고 에스케이 이어서 삼성전자까지 보조금을 결국에는 수령해낸 것의 호재로 상승을 하게 될까요? 과연 외국인 투자자들은 다시 시장으로 돌아오게 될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의주의 주제는요, 이걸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동학개미가 울었던 이천이십사 년에 서학개미는 고르기만 하면 대박 수익을 냈다. 최근에 올랐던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만 이렇게 주가가 올랐던 게 아니고요. 올해 연수익률이 백 퍼센트를 넘어섰고요. 사실 엠 세븐 종목 가운데서도 잘 고르기만 했다면 국내 주식 투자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이티에프의 수익률도 그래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서학개미들이 고른 주식에 투자한 ETF 수익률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티에프가 서학개미 투자자들이 무엇을 샀나 그것을 그대로 추종하는 이티에프들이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었는데 수익률 상위 ETF 순위를 보면요. KODEX 미국 서학개미라는 삼성자산운용의 이티에프의 수익률이 무려 구십팔 퍼센트, 백 퍼센트에 육박하고요. 아, 그리고 아, 에이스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 이 ETF 같은 경우에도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국내 투자자들이 샀던 종목 가운데서 일정 수준의 기준을 넘은 기업들을 골라서 투자하는 active 이티에프입니다. 이러한 ETF, 그러니까 서학개미, 미국에 투자하는 국내 주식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산 종목에 집중 투자를 한 그런 종목들, 매달 미국 주식 매수 상위 종목을 확인해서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교체를 하거나 비중을 더 확대하고 축소하는 그러한 전략을 펼친 이티에프가 정말 인기를 끌었다라고 합니다. 사실 미국 시장에 투자는 하고 싶지만 뭐 관련해서 뭘 사야 하지라고 고민하셨던 분들, 혹은 아, 내가 지수보다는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따라가고 싶다, 개별 종목을 사야 하는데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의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됐을 텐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따라 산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냥 무지성 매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최애 주식의 성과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이거를 마냥 비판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리고요, 이런 종목들에 있어서 우리가 수급이 몰렸다라는 것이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테마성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미국은 또 굵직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고 그런 종목들에 있어서는 현금 흐름이나 또 수익률이나 그리고 펀더멘탈도 튼튼했기 때문에 가능한 수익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현재 미국 주식의 순매수 결제액은 일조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한 주 전 대비해서 이십일 퍼센트 더 증가한 건데요. 지금 최근에 달러원 환율이 계속해서 오름 추세를 보이면서 천사백오십 원대 위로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으로를 외치고 있는 투자자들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 순매수 결제액이 칠천사백팔십억 정도였는데 일주일 사이에 구천억대를 훌쩍 넘어서서 일조 원대 가까이까지 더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명 배트맨, 어, 배트맨은 갑자기 이거 생각나네요. 배트맨, 예, 배트맨 주식을 모아가는 개인 투자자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배트맨의 알파벳 B A T M M N A, 그러니까 배트맨에서 보통 우리는 이제 N자를, M자를 하나 빼긴 하는데 종목을 만들려다 보니까 이렇게 알파벳이 만들어졌습니다. 브로드컴의 B, 애플의 A, 테슬라의 T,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M, 메타의 M, 아마존의 A, 그리고 구글, 앱, 아, 알파벳, 그리고 이어서 엔비디아까지 포함된 이런 종목들을 함께 매수를 했을 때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죠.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시장에서 좀 부각되고 있는 종목이죠. 맞춤 양복점이라고 불리면서 맞춤형 반도체 쪽에 있어서 부각되고 있는 기업이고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기성복점이라고 하지만 구간이 명관이다. 역시나 파이가 커지는 데 있어서 엔비디아를 당할 소냐 하면서 주말 사이에 또 주가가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미국 주식 얘기할 때 뭐 브로드컴 살까요? 엔비디아 살까요? 이렇게 고민할 시간에 그냥 한 주라도 더 사라라는 <laughs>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간 엔비디아의 주가는 고점 대비해서 좀 밀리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백삼십 달러 초반까지 떨어졌는데 다시 한번 엔비디아에 대해서는 맨 아래 보시면 모건스탠리에서 내년에 가장 우수할 것 같은 종목으로 내년 최고의 추천주로 엔비디아를 꼽았습니다. 하락하긴 했어도 앞으로 모멘텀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기대감이 있다라는 건데요. 앞서서 이야기했었던 브로드컴이 최근에 강세를 보였던 건 이천이십칠 년부터의 모멘텀 때문입니다. 대형 클라우드 회사 삼 사와 맞춤형 AI칩 개발을 하겠다라는 건데요. 지금 AI칩에 관련한 경쟁이 워낙에 심화되고 있는 그런 우려 가운데서 엔비디아 주가가 좀 주춤하기는 했지만 한 달 사이 주가 엔비디아가 십일 퍼센트 하락할 때 또 브로드컴의 주가는 삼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계속해서 top pick 종목에 이름을 올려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모건스탠리에서는 또 맞춤형 AI칩 관련한 비중이 이천삼십 년에 십오 퍼센트도 늘어날 거다라고 하는데 맞춤형 AI칩뿐만 아니라 기존에 우리가 생각했었던 AI칩 규모도 역시나 같은 배수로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브로드컴, 엔비디아 고민하는 대신 그냥 한 주씩 더 사는 게 시간을 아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아, 미국으로 갔어야 됐나라는 생각 많이들 하실 텐데요. 그만큼 국장은 굉장히 답답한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지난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보조금을 확정받았다라는 소식, 그리고 그 규모가 더 많이 늘었다라는 소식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당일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이게 국장인 겁니다. 그래서 사실 주말에 삼성전자의 보조금 확정 소식, 물론 투자 규모가 줄었기 때문에 보조금도 줄어들었는데 왠지 시장에 이런 센티멘탈이 좋지 않을 때는 그 투자 규모 줄어든 것보다는 그냥 보조금 더 줄었네. 받은 것에 의미 부여하기보다는 악재에 더 민감하게 뭐야 보조금 주겠다라는 거 더 많이 줘야 되는데 더 적게 주면 이거 악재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합법도 합니다. 과연 오늘 시장 어떻게 반영이 될지가 궁금한데요. 코스피 지금 삼천도 아직 못 갔는데 오천을 가려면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이 말뿐인 그 박스피를 탈출하기 위해서 과연 우리가 언제 탈출할지는 모르겠지만 탈출하기 위해서 필요한 내용들은 가장 주, 중요한 건 미국처럼 주주에 대한 가치를 정말 제대로 평가해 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소액주주 비례적 이익보호 차원에서 상법 개정이 필요하다라는 목소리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상법이 개정되게 되면 뭐 다양한 부분들의 변화가 있긴 하겠지만 수급적에 있어서 수급적으로 있어서 우호적인 그런 상황이 놓여질 수 있고, 그러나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실적 개선이 뒷받침돼야 하는데 우리나라 기업들 지금 고환율 국면에서 수출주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아쉬운 그런 상황이 놓여 있고 내수도 마찬가지고 사실 기댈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월가에서는 그래서 한국 시장의 기업 투자 매력도가 높지 않다, 뭐 시장 자체도 그렇고 기업에 대한 매력도가 높지 않다라는 분위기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셀코리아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환율도 부정적이고 업황이나 뭐 경기 측의 어, 측면에 있어서도 모두 좋은 것이 없습니다. 국내 증시 상장 기업의 과반을 지금 통화 안정채 수익률만도 못하다라는 건데요. 정말 보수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 이 국내 증시에 투자하기보다는 통화 안정채 투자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일 것 같습니다. 최근에 외국인 기관 순매도 상위 종목들을 보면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외국인은 여전히 삼성전자를 냅다 팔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들은 삼성전자도 팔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팝니다. 자, 이 가운데 과연 오늘 시장은 미국 시장의 금요일장 분위기 그리고 보조금 확정 소식과 함께 과연 장 초반 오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상승이 오후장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과연 국장의 모멘텀은 언제 제대로 발현이 되게 될지 답답한 마음은 이 사이에 우리가 뭐 애국한다라고 해서 국장만 살 게 아니라 일단은 달러 벌어와서 국장이 투입할 수 있는 돈을 더 마련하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자, 오늘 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에서는 국내 시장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